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TV의 블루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클래시로얄 해볼 건데 저에게 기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전설 무덤이 떴습니다. 저에게도 첫 전설이 어떻게 떴냐면요, 제가 어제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무료 상자가 있던 거예요. 깠는데 뭐 기대 안 하고 그냥 깠는데 갑자기 전설 무덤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하고 좀 이 덱이 또 근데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계속 지고 막 그랬어요. 2대 됐어요. 그리고 2대2 대전이 또 나왔습니다. 2대2 대전이 나왔는데 한번 2대2 대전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쩌겠습니까? 엘리트 바바리안을 네, 말은 제가 아 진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뭐야, 한 대만. 아, 거기서 따 데미지. 아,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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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coughs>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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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네, 이렇게 공격 안 받을 때 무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해골 바가지가. 오케이. 오, 많이 때렸는데요? 오, 로얄 자이언트 끝냅니다, 어차피. 하면 뭐 어차피 못 이기죠? 자, 로얄 자이언트. 네, 딱 쏴주는 겁니다. 딱 여기다가 해골인데 또 놔주는 거 개꿀 아닙니까? 네, 수고하라고 하죠, 뭐. 메가 미니언. 메가 미니언. 아, 떡 빨리게 생겼네. 여기다가 무덤을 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딱 감전찡 해주고, 잘했어요. 제가 칭찬을 처음 들어보네요. <laughs> 여러분, 엘바 무덤 도전? 아, 잘못 눌렀다. 엘바다가 무덤? 아, 잠시만. 방금 잘못 썼다. 아, 졌다. 아, 씨. 아, 졌네. 첫 번째 판은 졌는데요. 아, 그리고 이제 보석 500개라서 편집을 했죠, 저번에. 그래서 이제 그 하이트 전설 상자 나오면 바로 까겠죠. 그때는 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까기 위해서요. 제가 애들 돈 많은데 업그레이드 안 한 이유가 <clears throat> 전설 상자에서 만약에 무덤이 나온다면 진짜 건데요. 업그레이드 하려면 카드 2장이 필요합니다. 네, 한 장 남았죠. 근데 저는 이게 한 5천이라서 좀 모으고 있습니다. 많이 모으고 있는데요. 근데 무슨 미니페카가 6렙. 제가 언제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찍은 것도 모르겠어요. 아, 삼총사가 드디어 2렙이 됐습니다, 여러분. 삼총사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자, 뭘로, 내가 뭘 바꿨더라? 로저랑 아브랑! 그러니까 뜬뜬. 아, <clears throat> 연속 정글 아레나. 아, 연속 정글 아레나네요. 아, 괜찮습니다. 삼총사 이렇게 갈라주고요. 삼총사 갈라줍니다. 허허, 음허, 어허, 음허, 어허. 아, 역시. 어우, 다행이네요. 어허. 연패거리로 땅, 땅, 땅. 아, 미니언이 뭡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coughs> Oh, no, my God. 공격한 줄 알았어요. 엄청, 엄청 빡짝했죠. 내가 할 줄 알았지? 으흐하하. 와, 기사 대단하다. 엘바가 진짜 센데 어떻게 저러고 버티기가 가능한 건지.
호그라노. 네. 호그 공격 안 하고요. 한 대 더. 한 대 더 호그.
여보세요?
그렇지!
그 냉장고에 맥주 있다 그랬지?
아, 역시 호그.
아저씨가 집에
아, 역시 호그라이더. 이야, 아, 망했다. 아, 망했다.
내일 말이야.
아, 망할.
담아갖고 씻고 나 캔맥주하고. 봉투 없나?
아!
그래, 작은 봉투라도 담으면 되지. 어,
한 대만 해도 이득인데. 뜬드드든 드드든. 뜬드드든 드드든.
장막 덥지?
아, 역시. 네, 여러분, 목소리가 좀 큰가요? 목소리 크나? 삼총사. 야, 니네 2총사냐? 우린 3총사다. 어쩔래? 아이고, 1총사네. 어이구, 머스킷병이네. 아이고, 아이고, 엘리트 바바리안이네. 어이구, 수고. 어이구, 수고는 무슨, 응, 수고 개뿔. 질각. 응, 아니야. 자, 미니언 패거리 딱, 막, 이렇게 딱 놔주고, 막, 딱, 여기다가 대놓고 무덤 놔주고, 야, 역시, 야, 쩐다. 와, 이거 쩐다. 와, 이거 쩔었다. 와, 대박.
아니야, 무서워, 나.
<clears throat> 와, 이건 대박입니다. 와.
집에 키킹이 잘 안 들린다 이가.
응?
괜히 시비한 거예요.
아, 역시. 제가 클린을 새로 들어왔는데, 센스가 클로트님 있죠. 클로트님이,
그 사람들 보내는 것도 별로 없는 것 같더라.
제가 이 덱으로 한번 2대2 도전을 킹매치로 뛰어줘 보도록, 상대방이 설마 제 초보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이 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지나.
나도 초보지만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겠죠.
이제 일이 보내는 게 많이 없는 것 같더라.
이렇게 딱 고블린 갱을 만들어줍니다. 머스킷병 갑니다. 있습니다. 마녀입니다. 그렇게 나오시겠단 말입니까? 저는 그럼 미니페카 내겠습니다. 자해공갈단.
자, 베이비 드래곤.
지하수와 수물이 말라 실수난에 시달리던 산간 지역 주민들도 걱정을 덜었습니다.
간다, 고블린갱.
장마가 시작되면서 수위가 푹 떨어졌던 댐과 저수지에도 다시 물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야, 고블린갱 원래 이렇게 좀 나눠질 때가 있죠?
해소될 전망입니다.
지금 딱 그렇게 나눠졌습니다, 여러분.
장마 시작부터 하루 동안 내린 100mm 것으로 추정합니다.
네, 죽어. 응, 안 죽네?
특히 화요일까지 수도권과 충북, 강원 지역에는 최대 250mm의 폭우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 많이
시간당
이총사도 가능할?
맞추고 나니까 금방 오는 거예요.
때문에 그런 지역에는 특히 침수 피해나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마총사? 마이총사 됐네요.
또 이번 산간 지역에는 순식간에 물이 불어날 가능성이 있어 야영객들의 안전사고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삼총사 됐습니다. 마삼총사, 아니, 마머스
국민의당 수사를 검찰이
삼총사 됐네요. 그게 뭐냐? 제가 지어낸 건데, 마녀랑 삼총사가
김성호 국민의당 부단장을 차례로 소환합니다.
합쳐서,
검찰이 국민의당 윗선 의혹을 알고 있었다는 구체적인 자료를 준 게 아니냐는 분석이 나옵니다.
마녀랑 머스킷병이 합쳐가지고 된, 저런 바본가?
차정민 기자입니다.
아, 망했네요. 제 바본가 같네요.
이유미 씨를 조사해온 검찰이 국민의당 윗선 조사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고블린갱 클라뜨? 고블린갱 클라뜨는 무슨?
당장 내일 오전 이준서 전 최고위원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합니다.
전 레벨 높아서요?
이유미 씨는 대선 전날인 지난 5월 8일 이 전 최고위원에게 지금이라도 밝히고 사과드리는 것이 낫지 않을까 생각한다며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안 되겠네요.
이런 정황에 따라 검찰은 이 전 최고위원이 제보가 가짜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칼싸움. <coughs> 딱 얘, 이렇게 머스킷병 깎아주고 막
하지만 이 전 최고위원이 곧 부인해온 만큼 이유미 씨와 대질 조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렇게 딱 고블린을 딱
검찰은 또 공명선거 추진단의 김성호 전 수석부단장, 김인원 전 부단장도 피조사 신분으로 부릅니다.
좋네요. 씨. 쟤는 왜 쓰리크럼 보이나.
이들은 문재인 대통령 아들의 취업 특혜 의혹을 언론에 발표하고 녹취록을
방어를 안 하네 얘는. 아, 짜증나는.
검찰은 두 번째 소환하는 김인원 전 추가로 확인할 것을
아, 이 덱은 안 좋은 걸로. 네, 이 덱은 안 좋은 걸로 합시다, 여러분.
단서를 포착했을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아, 은근 짜증나네, 이거.
검찰은 관련자 3명을 하루에 소환해 이들이 말을 맞출 가능성도 사전에 차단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1번 덱. 이거 보세요.
국민의당 관계자들이 줄줄이 소환 조사를 받게 되면서 윗선 개입 의혹의 실체가 드러날지 주목됩니다.
이모디? 이모디? 덱이 다르구나. 3번, 4번은 똑같죠?
YTN 최성우입니다. 네, 국민의당은 검찰 수사와는 별개로 당 차원에서 안철수 전 대선 후보를 대면 조사했습니다.
오, 광부 좋아요.
조사 결과를 이번 주 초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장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당 진상조사단이 안철수 전 후보를 비공개 조사했습니다. 진상조사단장인 김관
<coughs> 매직 파이버.
집에 가셨을 때 저는 또
정리할까 좀. 더블법사? 더블법사 각인가요, 여러분?
쉬운 장가도 있지.
자, 더블법사. 아! 아, 뭐 하는 거야, 쟤 지금. 아, 짜증나.
그런데 안철수 어떤 발언을 했냐면 대선 패배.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망했다.
비슷해요. 근데 좀 세요.
근데 새로운 전설이 나와도 괜찮습니다, 저는. 솔직히 저는 나왔으면 하는 전설이 있나?
손님들이 주문한
나왔으면 하는 전설이 인페르노 드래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고요? 인페르노 드래곤은 전 인페르노 드래곤 좋아합니다, 여러분. 광부? 광부도 괜찮죠. 광부도 괜찮죠, 여러분.
돌포 남자들이 자주 하는 라따입니다. 옛날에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보리 물건을 가져가서 티베트 쪽에 뭐 소금이랑 물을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길이 엄청 어렵고 위험하기 때문에 이거는 무사히 들어올 수 있게끔 이거를 신이 그런 뜻으로 하는 그런 제사라고 합니다.
자상 까고 싶다. 스틱하네. 실수 정리할 뻔했네요. 근데 이미 정리해야 되다니. 여러분, 제가 무덤이 새로 떴는데, 무덤 쓸모가 별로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여러분, 어쨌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인데요. 네, 제가 진짜, 와, 근데 운은 쩔었네요, 근데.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앞으로도
우리는 이제 따람으로 향합니다.
영민아, 피자 왔는 것다.
재밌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블루TV의 블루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히말라야
안녕!